일단 우리 팀원들이 생각했을 때 가장 연기를 잘하는 사람은 누구?
유가 잘해요.
유가.
유가 몸도 잘 쓰고.
유는 어때요?
저는 뮤비 찍으면서 이션이 형이 그런 우는 연기나 그런 슬픈 연기는 제일 잘하지 않나.
아, 감사합니다. 연기 장인들의 새로운 드라마 오늘 써보겠습니다. 자, 이번 코너 제목이 온앤오프 신세계로 들어와 들어와입니다.
온앤오프의 신세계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번 코너는요, 명장면 따라잡기 코너인데요. 말과 표정, 액션으로 퓨즈를 사로잡아 주시면 됩니다.
네. 가장 먼저 MK 드리겠습니다. 가운데 거 유.
MK 박.
그리고 옆으로 전.
좋아요.
이거 보라색 뭐야?
몰라. 일단 뽑아봐.
뭐 나는 고를 게 없네. 오케이.
뭐 줄까?
그 뒤에 있는 거 주세요.
알았어.
바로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네.
펼쳐주세요.
액션.
그리고 청춘 두 명이 있어요.
뭐야?
그쵸? 건강 한 명이고 초무파탈 있고.
저 건강하지 못한데 지금.
액션 두 명이에요. 그쵸? 액션 팀 나왔어요. 액션을 갖고 있다.
액션이야?
초무파탈 나 혼자요. 뭐요?
자, 영상 보여주세요.
자,
책임져.
무슨 책임?
여자 마음을 흔든 책임.
와우.
왜?
자, 여기까지입니다.
액션이에요?
자, 책임져.
로맨스 아니에요?
로맨스죠.
저기 근데 좀 상황을 조금 가깝게 재현해야 돼요.
가까이 가야죠. 다 가까이, 더 가까이 가야죠. 그쵸?
차라리
빨리 하고 가자고.
그래.
빨리 하고 가자.
빨리 하고! 저기 차려!
그래.
하고 들어가자.
나 아빠 후야.
원샷 원킬러 가자.
레디, 액션!
집중, 집중. 집중해야 돼.
책임져.
무슨 소리야?
여자 마음을 흔든 책임.
너.
이 팀은 어땠나요? 잘했나요?
아, 예. 이 정도면 무난하게.
네, 무난한 정도인 것 같아요. 여자 마음을 흔든 책임.
건강 CF 팀 갈게요.
오케이, 건강 영상. 오, 나이스!
오, 똑같아.
예. 이거 제스처. 이게 중요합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큼하고 시원하게.
시원하게, 청량하게.
상큼하고 시원하게. 레디, 액션!
장이 불편하십니까? 장이 불편하십니까? 개변이 아쉽습니까? 장 건강에 딱 좋아! 개변에 딱 좋아!
야, 야, 이걸로 세상에. 아, 세상에.
와우.
야, 좋았나요? 어떻게 괜찮았나요?
너무 아, 충분했습니다, 진짜로.
개변에 딱 좋아.
자, 청춘팀이 나와주시면 되고요.
예. 바람이다, 바람.
내 강사 김정환이다.
나 동창웅이다.
그래, 임마 내 동생인데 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 두드리 팼다며.
똑같 팬 건 아니고.
야, 짱구야, 니 안 맞았나?
여기 한 대 맞았습니다, 형님.
지금 애들아 옷 입고 그래.
레디 액션!
임마가 내 동생인데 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가 두드려 팼다며.
똑같 팬 건 아니고.
야, 짱구야, 니 안 맞았나?
저희한테 맞았습니다, 형님.
오케이, 성공. 자, 그러면 이거는 한 번만 둘이 바꿔서 해볼게요.
자, 리얼하게, 진짜 리얼하게.
오케이.
네.
자, 레디 액션!
어이, 나 김효진이다.
어이, 온앤오프 MK다.
임마가 내 동생인데 너희들이 우르르 몰려와서 두드려 팼다며.
뚜까 팬 건 아니고.
야, 이션아, 니 안 맞았나? 여기한테 맞았습니다, 형님.
나쁘지 않았어.
뚜까 팬 건 아니고.
태생적으로 와이엇은 혼자 하게 돼 있나 봐요. 마지막에 하게 돼 있나 봐요.
아, 기대돼.
자, 일단 이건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이에요.
개도요. 이 젤로 귀여운 거는 똥개예요. 나중에 나 좋다고 쫓아다니지나 마요.
오, 저 걷는 것까지.
오, 와이엇 닮았어요. 느낌이 있어요, 지금. 아주 나이스. 느낌이 있어요, 지금.
아, 좋아한다.
칭찬에 약합니다.
아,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촌무파탈.
레디 액션!
걔도 제일 귀여운 게 똥개예요. 나중에 나 좋다고 쫓아다니지나 마요.
사투리 버전으로 한번 다시 가겠습니다.
걔도요. 제일 귀여운 게 똥개예요. 나중에 나 좋다고 쫓아다니지나 마요.
아, 이 한동석들 정말.
나 좋다고 쫓아다니지나 마요.
팀원들이 생각했을 때 베스트 장면은 누구였을 것 같아요? 어느 팀? 건강? 건강. 자, 건강 만장일치인가요? 자, 건강인가요? 네. 오케이, 건강 우승입니다.
Yo, yo, 구독 눌러주세요. Yo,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Yo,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Yo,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Yo.
눌러.